안녕하십니까. 이번 시간에는 공압 공개문제 오 번 문제를 같이 한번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가장 먼저 공기압 회로도를 보면서 필요한 부품들을 설치를 하고 배관 연결 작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가장 먼저 A 실린더부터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A 실린더에 들어가는 에스 원과 에스 투 센서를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에스 원, 그 다음에 에스 투 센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B 실린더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B 실린더 설치를 해주고요. 그 다음에 B 실린더에는 이제 limit switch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엘에스 원, 그 다음에 엘에스 투, 자, 이런 식으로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실린더와 센서는 모두 설치를 했고요. 이제 밑에 있는 방향제어 밸브 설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보시면, 어, A 실린더 밑에를 봤을 때 오 포트 이 위치 편솔 밸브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 포트 이 위치 편솔 밸브를 설치해 주도록 하고요. 다음 B 실린더 같은 경우에는 현재 오 포트 이 위치 양솔 밸브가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오 포트 이 위치 양솔 밸브를 이렇게 설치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주시면은, 어, 공기압 회로도에 있는 모든 부품을 설치를 했고요. 그 다음에 바로 배관 연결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A 실린더 쪽부터 진행하겠습니다. 자, 공기분배기 배관 연결하고요. 다음 공압 나오는지 확인합니다. 그리고 일 번 포트 연결해주고요. 자, 그 다음에 사 번과 이 번 포트 배관 연결 진행하겠습니다. 그래서 공기압 회로도를 보니까 사 번 포트는 A 실린더 피스톤 측, 그리고 이 번 포트는 A 실린더 로드 측으로 배관 연결이 진행됩니다. 자, 그 다음 B 실린더 쪽 배관 연결 진행하겠습니다. 자, 공기분배기 연결하고요. 그 다음에 공압 나오는지 확인합니다. 자, 그런 다음에 B 실린더 쪽 방향제 밸브에 일 번 포트에 배관 연결 진행해 줍니다.
그 다음 마찬가지로 B실린더에 있는 방향제어 밸브의 사 번 포트는 지금 회로도를 보니까 B실린더의 피스톤 측, 그리고 이 번 포트는 B실린더의 로드 측으로 배관 연결을 해줍니다. 자, 이렇게, 어, 배관 연결까지 마무리를 하면 저희가 공기압 회로도에서 해야 될 내용들은 모두 진행을 했습니다. 어, 그리고 마지막으로 확인하셔야 될 것은 이제 공기압, 공압을 공급했을 때 공기압 회로도에 나와 있는 실린더의 상태가 똑같이 되는지 확인을 해야 되겠죠. 그래서 공압 공급해 보겠습니다. 자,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두 개의 실린더가 모두 후진된 상태를 가지고 있습니다. 자, 그럼 이것으로, 어, 시스템 구성 및 배관 연결 작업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. 이제 저희가 수정한 수정 회로도를 기반으로 해서 전기 배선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